됐어? 안녕하세요. 신비아트 코믹북이고요. 오늘 양코대전쟁 하려고 했었는데 부육대륙이 너무 어려워서 한번 클리어할 때쯤 보여드릴게요. 이건 <laughs> 포켓몬 카드고요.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 갖고 왔네요, 제가. 이제 제가 삼십팔 명이거든요. 사십 명 되기 전까지는 기쁘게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십 명이 되면, 잠깐만요. 사십 명이 되면 새로운, 새로운 이름을 짓겠습니다. 네. 이제 이, 아, 맞다, 맞다. 이거 안 해줬지. 이 피카츄 다쿠 해볼게요. 제가 돈이 없어. 그건 아니고. 제 다쿠 할 때 뒤에다 붙일까? 응. 이 캐릭터들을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아, 위부터 하면 선 넘다. 첫 번째로 나왔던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할게요. 아, 이거. 피카츄로. 피카츄! 앞에도 할 거야. 어? 할 수 있습니다. 전 이, 이 떼보기를 해봤다고요. 저주. 여기. 음, 얘를 보고 있네. 고라파돈. 얘가 고라파돈 되고요. 어?
어, 얘가 왜? 일단 얘가 천사. 얘가 천사. 어, 얘들은 필요 없어. 얘가 천사로 될게요. 천사 변신! 저지를 부르는 주문. 예. 아, 얘 얼굴. 얘 여기다 붙일까? 이상해씨 붙이면 얘가 이상할 것 같아서 일단 얘 얼굴 좀 무서워서 바꿀게요. <laughs> 아, 진짜 웃겨. 이게 어, 어, 응, 저 말을 안 했죠? 에? 아, 맞다, 맞다. Oh my god. 어, 이제 어디다 붙이나? 여기다. 잠깐만요. 네, 잠깐 어디든 갔다 왔습니다. 저, 얘는 너무 짜증나서 안 붙일래. 좀비 얼굴이 너무 극혐. 좀비 얼굴이 너무 극혐이에요. 그래서 얘가 갑자기 이렇게 변했다. 이것도 이렇게 해야지. 뒤로 나보면서 이렇게 쭉.
여러분들 오징어 게임 투 보셨나요? 전 솔직히 연기가 미쳤다는 건 공유 같아요. 진짜 너무 미쳤어요. 근데 그거는 <laughs> 쇼츠에서 봤어요. 쇼츠에서 봤습니다. 된 거 같죠? <clears throat> 내일은 어디다 달, 다꾸할, 음, 어, 뭐 스티커 붙일지 댓글 달아주세요. 어차피 댓글 못 다는데. 아! 포켓몬 카드 자랑? 근데 나 못해. 제가 마술 배워왔거든요? 어, 잠깐만. 카드가 원래 이렇게 있어요. 그냥 마술이 아니에요. 이건 진짜 마술. 이렇게 많아졌죠? 근데 이렇게 줄어듭니다. 이게 뭔 뜻일까? 카드 엄청 많죠? 네. 당신들은 속아 넘었다. 죄송합니다. 여기다 여러분들이 하실 걸 놓을게요. 근데 억지로는 안 하셔도 돼요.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다면. 이거 누나 거도 허락 안 받았거든요.
Oh my god. 여기. Oh my god. 이거 여기죠?
이따 하나 드세요. 어.
네, 저 여기, 여기 할게요.
이따 이따 드세요.
이거 사랑해요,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해 부탁드려요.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